어디야? 한정거장? 알겠어. 나 이미 도착했어. 오야, 빨리 와. 나 너무 설레. 엄청 진짜 너무 설레. 너무. 개봉 첫날 첫 타임으로 바로 보러 왔어요. 원래 애니메이션 극장판들은 특전 같은 게 있는데 오늘은 특전이 있는지도 없는지도 그냥 특전이 뭔지도 안 알아보고 그냥 오로지 영화만을 보기 위해서 왔단 말이죠. 마츠오카린 제발 저병이랑 자유형에서 다 쓸어버렸으면 좋겠다. 근데 뭔가 특전이 있는 것 같아요. 포스터인가? 사람들이 뭐 들고 다니는데 뭔가 포스터 같아요. 어, 포스터도 좋아. 딴소리인데 영화 끝나고 리바이 아커만 챌린지 이거 한번 해보려고요. 제가 또 리바이 헤이초한테 아주 심장을 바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앨범 자랑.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에렌 보자마자 제일 먼저 저장했었던 사진. 저의 카메라 앨범에는 나루토 사진들이 바글바글 하답니다. 카메라를 갖고 왔지. 브이로그 찍으려고. 아! 뭐야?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너가 가지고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진짜? 대박! 사소리를 get했습니다. 우리 빨리 특전 받아야 돼. 사람들 막 특전 받으러 가다.
와우.
오, 뭐야? 오, 잘생 역시. 오, 너무 좋은데? 특전이 이거였구나. 난 그냥 포스터인 줄 알았어. 사람들이 막 들고 다니길래. 하루 얼굴이 엄청 아련아련해. 약간 하루도 나이가 들긴 했다, 얼굴이. 그지 않아?
잘생겼어. 너무 이뻐.
그 고등학생 때는 그런 애기미가 있잖아. 근데 나이가 좀 들긴 했다. 성숙해졌네.
몇 시야?
하루카. 예쁘네. 반딱반딱하고. 얘 진짜 아니 똑같이 생겼잖아. 얘는 히다카 호쿠토고 얘는 히다카 대학교에 다니는 나나세 하루카잖아. 아 진짜 취향 소나무다. 아니 얘나 호쿠토나 카게야마나 사스케나. 머릿속에 잘 남으려면은 영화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 그래서 지금 머릿속에 후반부에 지금 하루 흑화한 거밖에 기억이 안 나가지고 나는 우리 마츠오카 린 상처받았다고 그 제작진들이 이쿠야한테 되게 정성을 많이 들인다고 들었거든. 애정이랑. 그게 너무 느껴져. 그거나 해볼까? 리바이 챌린지. 좋아하게 된 계기?
입덕 계기.
입덕 계기. 리바이 헤이초에 대한 입덕 계기는 어, 우리가 나왔다. 그만해야겠다. 어제 하려다가 못했었던 삼십 일 리바이 아커만 챌린지 이거 한번 해보려고요. 이게 뭐냐면은 요즘 트위터에서 유행하는 건데
어, 자기 최애 캐릭터에 대한 질문 하나하나에 대한 답변을.
그러니까 그만큼 최애에 대한 애정이 있으면 할 수가 있는 그런 거겠죠. 저도 역시 리바이 헤이초에 대한 애정은 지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삼십 일짜리인데 아, 삼십 일짜리 전 할 수 없어요. 삼십 분, 삼십 분으로 축약해서 할게요. 그리고 질문이 삼십 개긴 한데 중간중간에 보다가 재미없을 것 같은 것들은 넘겨볼게요. 자, 첫 번째, 좋아하게 된 계기. 아, 좋아하게 된 계기라고 하면은 이거는 뭐 따로 말할 게 없이 진짜 말 그대로 신내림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진격의 거인을 이렇게 아 이렇게 보고 있다가 갑자기 딱 정신 들고 나서 나 리바이가 좋아 이렇게 된 상태예요. 그냥 리바이 헤이초의 전투력을 보고 나면은 홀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에 못지않은 인간미, 그 두 가지가 진짜 제 마음을 사로잡기에 너무 충분했어요. 첫인상과 현인상. 첫인상은 솔직히 말해서 의외다라는 생각이 더 많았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커뮤니티, 뭐 에스엔에스나 아니면은 유튜브 같은 데 댓글에 리바이 병장님이라는 타이틀로 되게 칭송을 하는 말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근데 대체로 좀 여자보다는 남자가 쓴 글이 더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남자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진격의 거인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좀 가장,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가장 남자들, 많은 남성분들이 보편적으로 이상적으로 생각을 하는 그 피지컬을 가진 캐릭터는 엘빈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조사병단에 리바이가 있으니까 엘빈이 나오는 걸 보고 제가 무조건 리바이다 라고 했는데 딱 조사병단 전체 씬 나오고 갑자기 웬 꼬마, 그 웬 흑마를 타고 있는 꼬마를 딱 비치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리바이 병장이다 막 이러길래 어? 저 꼬마가 리바이였어? 이렇게 약간 의외였다? 근데 현인상? 현인상은 진짜 입에 담을 수 없이 그냥 퍼펙트. 그 완벽함 그 자체예요. 외모도 내 취향이고 목소리도 내 취향이고 성격도 내 취향이고 전투력은 솔직히 이거 전투력에 대해서 논하면은 그 사람 그냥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거인과 다를 바가 없는 지성 수준을 갖고 있는 거예요. 가장 좋아하는 대사, 진짜 다른 거 필요 없이 바로 딱 떠오르는 거. 어이 가키도모. 제가 진짜 리바이 헤이츠 대사 중에 제일 좋아하는 대사예요. 어울리는 계절? 어울리는 계절 당연히 겨울이죠. 왜? 리바이 헤이초는 크리스마스의 선물이잖아요. 불러줬으면 하는 곡? 개인적으로 리바이 병장님이 음치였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먹어줬으면 하는 음식? 내가 만든 음식 당연히. 매력 포인트 세 가지. 아, 세 가지, 세 가지로 부족하죠. 세 가지로 부족한데 진짜 이십사 시간이 모자르지만 리바이 헤이초의 매력을 얘기하기에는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매력, 동료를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이랄까? 진짜 거기에는 누, 그 누구보다도 동료를 생각하는 마음이 가장 강하게 나오, 강하게 드러나는 게 리바이잖아요. 근데 특히 이 사람이 결벽증이 있는 사람인데 다 죽어가는 피 떡칠된 동료들 보면서 아무렇지 않게 그 몸 만져주고 손 만지고 몸에 자기 몸에도 다 이렇게 더러운 것들 묻는데 그런 거 하나도 꺼리낌 없이 하는 그런 모습들이 진짜 반전이잖아요. 이런 걸 보고 진짜 반전 매력이라고 하겠죠? 아주 홀딱 반해버렸어요. 두 번째는 이제 아무래도 제 기준에는 목소리. 그 리바이 특유의, 그러니까 성우인 카미야 히로시 특유의 나른하면서도 단단한 그 목소리. 세 번째는 이제 이거는 빼놓을 수가 없죠. 그의 전투력. 아커만이 전투민족이긴 한데 미카사가 일반 병사 백 명이면은 리바이는 미카사 백 명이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진짜 초월적인 싸움 실력을 보여주는 그게 진짜 리바이 헤이초의 찐 매력이죠, 진짜. 입어줬으면 하는 의상. 어, 최근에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리바이가 도쿄 리벤저스 도복을 입은 거를 그린 일러스트를 봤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죠. 아, 리바이가 호카게 옷을 입었으면 좋겠다 라고. 공통점은 나랑 헤이초의 공통점? 작다. 키가 작다. 작다. 작다.
닮고 싶은 점. 저는 리바이 헤이초의 그 청산유수인 말빨과 어디에 대적해도 뒤지지 않는 전투력 닮고 싶어요. 떠오르는 색, 당연히 초록색이죠. 근데 이거는 원래 리바이 헤이초 공식색 자체가 초록색이라서 초록색이 떠오르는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 초록색이니까. 두 번째는 제가 사주에 목이 부족해서 초록색을 곁에 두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크리스마스의 선물이잖아요. 크리스마스 하면 상징색 뭐예요? 초록색, 빨강색. 그러니까 초록색이었으면 좋겠다. 선물해주고 싶은 물건, 나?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 어이, 가키도모. 가장 좋아하는 장면.
트로스트고에서 에렌이랑 미카사랑 망토 착 흩날리고 나서 뒤 착 돌아가지고.
おい、ガキども。
닮았다고 생각하는 가장 닮은 꼴. 아무래도 요정이니까 팅커벨? 좋아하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어떤 병사 한 명이 죽기 직전에 리바이한테
俺は人類の役に立てたでしょうか。何の役にも立てずに死ぬのでしょうか。
お前の残した意志が俺に力を与える。約束しよう。俺は必ず巨人を絶滅させる。
그 동료 한 명 한 명의 죽음이 절대 헛된 게 아니라 그 뜻을 이어나가는 거는 자기다라고 하는 그 모습이 진짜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가장 좋아하는 굿즈. 원래는 제가 갖고 있는 헤이초 머그컵이었는데 제가 작년에 리바이 디오라마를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선물을 받았다라는 의미도 있고 또 제가 리바이를 좋아하는 그 마음을 선물을 저에게 주신 분이 알아줬다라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해서 이제는 그 리바이 굿즈를 가장 좋아한답니다. 나한테 리바이는 이제 제가 심장이 두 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게 만든 첫 번째 남자죠. 자꾸 심장을 바치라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면 또 죽으면은 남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심장은 헤이초한테 바치고 하나의 심장은 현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리바이로 이행시. 리바이. 리바이가 세 글자인데 어떻게 리바이로 이행시를 하지? 삼행시. 리바이로 삼행시. 리. 리바이 헤이초. 바. 바삭바삭한 감자칩을 이션이 타베요? 망했네요. <laughs> 리바이한테 붙여주고 싶은 별명. 내 남자? 리바이한테 고마운 점. 나에게 이 머플러를 줘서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줘서 고마워, 에렌. 마지막! 리바이에게 하고 싶은 말은 신조 사사게요. 이 생각보다 되게 다시 이 캐릭터에 대해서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니까 또 좋네요. 가끔 뭐 이런 거 이제 나루토나 하이큐로 이런 챌린지 표가 나오면은 다음에 한 번 더 해보도록 해볼게요. 잠깐만! 대박!
아, 대박! 야! 아, 근데 진짜로 사실 그냥 너랑 내가 까는 거에서 리바이가 그냥 나왔으면 좋겠어. 너 거부터? 너 거부터?
어이, 내 거야.
Let's go!
우와, 리바이야.
응? 와, 진짜 대박! 대박! 그거 내 거지? 내 거지? 내 거 깐 거지? 내 거 깐 거라고 말해. 내 거, 내 거 깐 거지? 내 거 깐 거지? 좋아, 이제 네 거 까자.
여기서 내 거라니까? 아니, 어디서 개수작이야.
제발 내 거라 해줘.
두 번째 깡이야.
야!
이게 니 거. 우와, 미친.
오, 대박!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 리바이 가질 거야, 이거 가질 거야?
당연히 리바이지. 리바이다! 동경과 시체의 길, 이거 한번 해보려고요. 오늘 할 거는 아직 악보를 몰라서 이거 멜로디 따보려고요. 진격의 거인 덕질하는 김에 확실히 해줘야죠. 아하.
여기였나?
너가 오고 싶다는 데가 여기야. 이 넨도 천국에서 내가 좋아하는 리바이 헤이초를 찾을 수 있을지.
리바이?
아, 우마루 너무 귀여워. 어? 이 그거다.
너 뭐?
이거 지난번에 우리 열심히 달렸던. 어, 이거는 맞아. 이미 한 건데 이 이타치 갖고 싶다. 근데 얘, 어, 뭐야? 야, 나루토 봐.
어? 그러니까 나도 저거 없지 않냐?
이 나루토는 없지. 너무 귀여운데? 나루토가 웃고 있어. 프리 한번 go? 이랬는데 이거 나오면은 좀 그럴 것 같아. 이거 그래서 누군 어쩌라는 건지 모르잖아, 이거는.
이건 뭔데?
얘 나오면은 좋은 거거든? D 나오면은? 그 얘는 그래도 쓸모 있고 얘는 뭐 모르겠지만 A나 D?
근데 F가 상대적으로 너무 확률이 높지 않냐? 다른 거에 비해서?
아, 근데 F가 너무 약간 어, 너무 귀엽다. 어, 치후유 사노 맨 뒤로 남네? 너무 하찮아. 아카시, 아니 아카시. 너무 귀여운데? 그니까 내가 이거 샀잖아. 샀는데 아직 못 받았어. 근데 실물을 보니까 사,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
사기 싫어졌어?
굉장히 잘했다, 사기를.
이런 것도 있는데?
헐, 이거 해볼까? 이거 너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가격 괜찮은데?
어. 일단은 이거 하나 해보고. 헐. 리바이 다스네. 헤이초? 오. 일단은 얘부터 가모든 거다. 두근두근.
딴 따라단
우리
어딜 가?
노란머리죠? 일단 망했죠?
아르민? 다시 뽑아야겠다.
아니, 이거. 너무 귀여워. 아!
토코몬이야 이게?
어, 토코몬. 귀엽, 그 파닥몬 어렸을 때.
토코몬은 얘 아니야?
얘 코로몬.
코로몬. 아, 코로몬이 아구몬.
어.
만주. 이 중에 제발 리바이 있으면 좋겠다.
엘, 엘빈이네.
어, 엘빈이야? 엘빈 좋지.
따라란. 오!
아, <laughs> 미카사? <laughs> 아니, 리바이인 줄 알았는데. 가자.
한지.
아, 왜 안 나오냐, 리바이. 제발 리바이여라, 내 거가. 마지막 리바이 남았네. 사야겠다. 내가 이거를 뽑으려고 그렇게 고생을 했구나. 아니야, 재밌었어. 즐거웠어. 어머, 아카시 교복 입었어. 짱 귀여워.
칠.
아이쵸. 어, 리바이다.
리바이네.
너무 예쁜데? 미쳤다. 아, 이거를 가장 갖고 싶었는데, 진짜. 아, 이거 진짜. 내가 얼마나 똥손인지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산. 에렌, 미카사, 리바이, 엘빈? 리바이, 에렌이랑 엘...
미카사도 있어.
됐다. 난 너가 이걸 궁금해할 줄 몰랐어. 앙스타를 궁금해할 줄이야. B에서 나왔으면 하는 게 츠카사, 나츠메, 츠카사. 에렌도 함께 츠카사. 츠카사.
한지도. 야.
바로 츠카사가 나온다? 진짜 이건 미친 거야. 야! 진짜 뭔지 모르겠어. <laughs>
축하세요?
나츠메. 나 나츠메 갖고 싶어 했잖아. 여기 츠카사 다음에 나츠메.
깜짝아.
나츠메. 그다음에 C는
C는? C는 누가 봐도 그거지. 넌 누가 봐도 쟤지.
맞아. C는 이바라. 코가 괜찮아. 내가 언데드에서 코가를 제일 좋아해. 좋아. 오늘 완전
오늘 완전 뭐, 너 오늘 뭐.
얘가 진짜 대성공이야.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 내가. 나니모 나니모 시라나카. 아니야, 지금 에렌 독백이야. 제발 끼지 말라고. 이 장면 모르냐고 에렌이. 그때 그 라이너가 난 갑옷 거인이고 얘가 처리한 거인이야 그거 하고 나서 전투 일어났을 때
何にも何にも変わってねえな、お前は。
갑자기 미카사가 아리가또 에렌 모르냐고. 신동엽 에렌.